안녕하십니까. 메탈 오토 도어입니다. 오늘은 사무실 공간 분리에 효과적인 유리 파티션 시공 영상입니다. 최대한 효율을 늘리기 위해 도어의 종류는 여닫이 도어가 아닌 슬라이딩 도어입니다. 그럼 이제 시작합니다.
설치할 위치 크기에 알맞게 준비해온 프레임을 나열하고 있습니다. 벽 쪽에 고정되는 프레임은 용접 전에 타공을 하면 프레임을 세우고 난 뒤 고정을 할 때 수월합니다. 둘이서 한 팀으로 시공을 하고 한 명은 용접을, 나머지 한 명은 프레임을 잡아주는 형태로 일사불란하게 잘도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용접을 해서 프레임 틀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시공이 될 위치를 먹줄로 정확히 표시해주면 수직 레벨 확인이 참 쉽죠. 수직 레벨이 정확하다면 이제 수평 레벨을 확인하겠습니다. 네, 기가 막히게 수평 레벨이 정확하네요. 그럼 이제 고정해보겠습니다. 남은 옆쪽 프레임도 마저 작업을 할게요. 도어의 중간 프레임도 용접해서 고정합니다. 벽체가 기울어진 곳에는 우레탄 폼으로 틈을 메꿔주었어요. 이제 프레임 설치는 완성입니다. 유리 끼우는 작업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유리는 원장으로 하면 더 이쁘겠지만 현장 여건이 여의치 않아서 어쩔 수 없이 두 장으로 진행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실리콘 작업이 남았습니다. 실리콘은 벽체의 색상과 비슷한 백색으로 진행하였습니다. 군 시절 케이원 소총을 잘 다뤘는데 요즘은 살이 쪄서 영폼이 잘 안 나오네요. 살 좀 빼고 피엘아이 좀 하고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떨리는 실리콘 점검의 시간입니다. 다행히 영점이 잘 맞았네요. 합격입니다. 고객님의 니즈에 맞게 좁은 공간을 답답하지 않고 개방감 있는 디자인 추천과 시공까지 완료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메탈오토 도어였습니다.